자, 안녕하세요. 자, 안세진 십이월 오늘 팔 일 일요일입니다. 자, 영상에 맞춰서 어, 쉬운 것만 할 겁니다. 쉬운 거, 어, 쉬운 거 이렇게 사박자, 사박자 위주로, 어, 사박자 위주로 할 거고요. 어, 사박자 위주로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안세진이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도는 거, 이렇게 도는 거 있죠. 이거 좀 많이 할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어, 반후까지 안고 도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카트 이렇게 아주 잔잔하게 뽑아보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하기 전에 이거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연결 동작 한번 어, 서비스로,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여기서 이제 요손 잡아가지고 이렇게 공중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카트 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서 이런, 이런 동작 하나 또 보여드렸고요. 어, 요번에 이제 그 또 요번에 터널 들어가서, 음, 터널 들어가서 어, 목으로 보내서 어, 자, 손 바꿔 잡고, 어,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여자를 앞뒤로 보내주시고 앞으로 갈 때 이렇게 밀어서 남자 들어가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서비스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이제 음악 나올 건데, 에, 나오는 어, 무도장 씨디 제가 팝니다. 에, 자, 그리고 에, 자, 요번에는 이제 목걸이에서 서비스를 제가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 남자가 돌아서 어, 손 바꿔 잡고, 여자가 지나가면 또 손 바꿔 잡고 다시 에, 걸어서 나가는 거, 카트 쳐서 카트 쳐서 이런, 이런 동작 재밌게 보셨죠? 자, 그러면은 자, 긴장 푸시고, 자, 한번 음악에 맞춰서 오늘 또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치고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동백이야. 천년지기 나의 도시야. 우리 친구야, 우리 우정의 하늘 밀어 떠나는 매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이 내가 있어 외로워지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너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 밀려올 때 위로가 되어줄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노래야. 정말 내게 희망의 꽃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아픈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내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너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아픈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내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너 정말 좋은 친구야. 너 정말 좋은 친구야. 도련님 너무 보고 싶어요. 도련님 손이 울고 있어요. 눈물을 눈물을 얼싸안고 춤을 춰보자. 춘향아 춘향아 눈물을 거둬라. 너도 이미 돌아와라. 청혼병은 그저 밤에 맺은 거냐. 대장부 없이 지저겠느냐. 눈물은 눈물은 행여가야 지켜와.
서울의 동장생에 안고 안양가더라 정도 뛰고 밤새 울더라. 도련님 너무 보고 싶어요. 도련님 저는 울고 있어요. 눈물은 눈물은 어서 안고 춤을 춰보자. 춘향아 춘향아 고개를 들어봐. 만두님이 여기 있단다. 저 동백벌 그 평강에 왜 그러냐. 대장부 어찌 기적겠느냐. 눈물은 눈물은 백여자야 지키러 왔다. 암매사 방패를 차고 내가 내가 만다. 일편 당신 나의 춘향아 얼싸안고 춤을 춰보자.
자, 여기까지 그, 자, 에, 한번 그 편안하게 해봤습니다. 아, 편안하게 그냥 뭐 기술도 안 넣고, 어, 일부러 제가 어, 무도장을 가보고, 그, 또 무도장에서 또 몇십 년 생활해봤고, 캬바레도 가보고 미니 캬바레도 가보고, 요즘에 이제 무도장도 한 두 번 번 갔다 왔는데 답답하더라고. 너무 여자를 돌려. 이런 장기술이 없어. 이렇게 쉬는 기술이. 예, 유튜브 들어가도 다른 쌤 영상 보시면 계속 조지더라고. 물론 이제 짧으니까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사박을 좀 많이 주는 게. 그래서 요즘에 이사육이나 육육팔 보세요. 여자 안 돌려. 여자 손도 안 잡더라고. 여자 손도 안 잡고 그냥 그냥 각자 놀잖아. 그죠? 뭐 이사 육육팔 보세요. 내 말이 뻥인가? 각자 논다니까. 지는 지대로 놀고 나는 뭐 너를 예, 이렇게 돌리는 게 없어. 그 여성분도 근데 지루박은 너무 돌리더라고. 그러니까는 여성들한테 인기가 없는 것 같아.
<laughs> 니, 니 거는 그냥 사람 잡는다 그러겠죠. 아, 그럼 저는 이제 이렇게 흥을 돋구는 거고, 그거는 이제 아니죠. 그러니까 소 한 마리 잡아도 먹을 건 안창살밖에 없나? <laughs> 소 한 마리 잡아도 먹을 건 안창살밖에 없다는 뭐 또 있나 맛있는 게? 소고기 먹어봤어야 알지. 진짜 불을. 어쨌거나 제 영상에 많지만 다 버리고 사박 위주로 하시란 말이야. 너무 유튜브 들어가나 현장에 가면 사박이 없어 계속 맞죠? 계속 조진다고 막 아, 그러지 마시고 에, 좀 쉬게끔. 어, 에. 그래서 나는 이제 그 육육발도 물론 좋은데 나는 나이 드신 분들이 춤을 배우는 주제가 없는 것 같아. 자, 나이 오십 넘으면은 결혼해가지고 각방 쓴다 하더라고. 큰 아파트는 니는 네 방, 내는 그러면은 부인은 얼굴도 못 봐. 어떤 집은 씨, 냉장고에다가 포스트잇 붙인대. 밥 먹었어? 바, 반찬 해놔. 어떤 집은 도둑 들어왔다 써붙인다더라고. <laughs> 도둑 나갔다. 대화가 없단 말이야. 아, 부인하고도 스킨십이 없는데 무도장 가서도 스킨십 못해. 뭐하러 춤 배우냐고. 비싼 돈 들여서 공짜로. 어? 그래도 무도장 가서는 지금처럼 남의 여자도 안아보고 눕혀도 보고 이러려고 춤 배우는 거지. 아니 혼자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려면 <laughs> 혼자 가서 이렇게 하려면 뭐하러 춤 배우냐고. 난 진짜 할 말은 해야 되겠어. 욕먹어도. 벌거숭이 벗은 나라 임금님 옷이 이쁘다고 다 백성들이 그 옷이 안 보이면 도둑놈이라고 이렇게 공포를 내려요. 그러니까는 다 보인대. 도둑놈 속에 들어가지고. 근데 애기는 어 우리 임금님 벌거벗었네 했다고 하더라고. 난 진짜야. 야 니만 여자 밝히지 우리 점잖은 사람들이 여자 안 밝혀 하면 할 수 없어. 어 근데 나는 건강을 위해서라도 남녀는 항상 음과 양이 돼야 돼요. 나이 먹을수록 항상 여자는 남자, 남자는 여자 항상 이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자연의 법칙이야. 은이 있으면 양이 있고 햇빛이 있으면 달빛이 있고 유식하죠. 예. 마찬가지라니까. 남녀 관계도 항상 붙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집에서도 씨 얼굴 보면 도망, 서로 도망 다니잖아. 씨, 우리 신랑 나오네. <laughs> 부인 나오면 또 어, 신랑 나오네. 제가 살아봐서 알아요. 그렇게 살았어. <laughs> 근데 춤추러 가서도 여자 손 요거만 이거 잡고 막 그리고 보니까 이렇게 추더라고. 전부 밑에 보느라고. 오늘부터 무도장 가봐. 전부 밑에 발 보느라고 어깨 이렇게 이렇게 밀어. 발 보느라고 이렇게만 쳐. 이렇게 발 보느라고. 자세도 버리잖아. 근데 답답해. 발 보느라고 전부 발, 여자고 남자고 다 이렇게 쳐. 한번 가봐. 여기다 핸드폰 꽂고 <laughs> 뒤에다 핸드폰 꽂고 <laughs> 맨날 밑에만 보고 있지. 밑에만. 밑에 돈 떨어졌나? 아, 발 보느라고. 그 자세 버리지. 우리 팔은요 자꾸 써줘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막 안세진 보세요. 계속 쓰잖아. 이거 써줘야 된다니까. 아, 배우는 건 좋은데 사교춤하고 같이 배우시라고. 어? 부르스 나오면 좀 안아주고, 부르스 나오면 좀 안아주고, 트로트 나오면 좀 이렇게 좀 하고, 골고루 하자 이거지. 편식하지 말란 말이야. 편식. 예, 그래서 에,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딱 조건이 있어요. 이렇게 부인도 좋지만 여자친구하고 이렇게 계속 해주셔야 돼요. 스킨십을 계속, 예, 계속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서 한번 만졌어요. <laughs> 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육육받아 좋은데 안세진이 손동작 배우세요. 엄청 많습니다. 손기술이 장난 아니야. 진짜 이거 제가 나와 있는 거는 그냥 배우기 쉬운 것만이죠. 장난, 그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 손에서 우리가 기가 흐르는 거예요. 손에서. 어, 손에서 다 기가 흐르는 거예요. 옛날에는 딱 하면 장풍 쏘면 다 쓰러진다잖아. 야, 뭐 중국 무술 봐봐. 쫙 하면 으, 으 쓰러지잖아. 아유, 어, 오늘 호흡 맞는다. 야, 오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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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교 선생님 호흡이 좀 맞네. <laughs> 예. 이 잡아줘야 되니까 손이 엄청 중요해요. 옛날에 웬만한 웬만한 배는 엄마 손이 약손이야. 이렇게 하면 다 낫대. 네 배는 똥배, 엄마 손은 약손 하면 웬만한 내장은 다 낫다니까. 이 손에서. 이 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손이. 그래서 이 사교춤은 자꾸 손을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계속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답답해서 하는 얘기야. 제가 욕 먹어도 진짜 보면 전부 꾸부정해가지고 이렇게 쳐. 영상 보라니까 무릎도 굽히고 무릎도 그 완전히 자세 다 죽는 거예요 진짜. 어, 진짜로. 근데 멋있다고 다 배우시는 건 좋은데 건강에 안 들어올 것 같아. 건강에. 우리 무릎 관절 다 피고 어깨 피고, 어, 그래서 이렇게 손길도 좀 쓰고 아닐 땐 안고 벌릴 땐 벌려주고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진짜 제가 충고하네. 진짜 간청하는 간청. 제발 좀 눈을 뜨시라고. 어, 눈을 뜨시라고. 에, 니 먹고 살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절대 안 오셔도 돼요. 진짜. 에, 그래서 항상 쓰셔야 돼. 항상 스트레칭. 어깨 여기 오십 개 여기 석회 박히면 큰일 나요. 이거 석회. 야, 씨 의료보험 다 된다. 씨 그러지. 아, 의료보험 나오면 뭐야. 아씨 누워있는데 돈 나오면 뭐해. 에? 죽은 사자보다 길가 똥개가 낫다잖아요. 똥개가 사자보다 죽은 사자보다 똥개가 낫다니까. 안 아프고 춤추고 건강하고 최고예요. 얼마나 좋아. 이렇게 팔도 좀 쓰고, 어? 좀 안고 좀 뭐 욕심나면 좀, 좀, 좀 눕히는 것도 좀 하시고, 어, 그렇게 해서 정말이지, 예, 정말, 예, 충정 어린 제 말을 꼭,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백 명밖에 안 보니까 뭐 <laughs> 백 명밖에 안 보시니까 그분들이 하나의, 에, 씨앗이 돼서, 씨앗이 돼서, 에, 꽃씨가 부산 날아가면 또 부산에서 꽃이 핀대요. 또 울산 날아가면 울산에서 꽃이 피고, 에, 그러니까 꽃이 백 개가 결국은, 에, 삼천리를 꽃으로 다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바람 따라가니까. 말 잘하죠? 입만 살았어. 어. 근데 씨 여자 하나 못 꼬시네 입으로. <laughs> 입으로 여자 꼬셔야 되는데. <laughs> 이상, 이거 단어가 좀 이상하다. 자, 우리 그 이렇게 해서 또 마치고요. 안세진이 계속 제 말이 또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닙니다. 어, 비슷한 거 있으니까 뭐 본인이 걸려 들어요. 좋은 건 드리고 안 되면 뭐 버리는 거지 뭐. 에, 에, 똑같이 학교 다녀도 어떤 놈은 뭐 판검사 되고 어떤 놈은 뭐 감옥 가 있잖아. 똑같이 학교 다녀도 어, 한 반에 똑같이 육십 년 학교 다녀도 우리 우리 나이 육십 년 학교 다녔잖아요. 어떤 놈은 뭐 판검사 되고 어떤 놈은 지금 감옥 가 있고 뭐 다 그런 거예요. 에, 새겨들 사람 새겨드시고.
자, 그럼 감독님 뭐 멋진 시 하나 없이요? 아, 이거? 아, 빨리 집에 가자네. <laughs> 축구 피곤하대. 빨리 집에 가자. <laughs> 이거야, 이거. <laughs> 감독님 얼굴 보고 싶은 사람 오세요. 제가 살짝 저분이라고 이렇게 저분. <laughs> 궁금하시죠? 근데 실물은요 장난 아니야. 목소리 장난 아니야. 진짜. 와서 커피만 드셔. 야, 목소리 제가 진짜, 아, 제가 여성에 대한 그 인식을 바꿔버려서, 아, 여성은 저렇게 말을 해야 되는구나. 오죽하면 제가 오늘 그랬어요. 야, 우리 조교 선생님은 지금 이, 이 어, 그만하라는데 할 거야. 지금 이것만 가지고도 장관님 세컨, 세컨을 차고 들어간다 그래서 내가 오늘 얘기했어요, 진짜. <laughs> 조교님 나이가 좀 묻지 마요. 어쨌거나 지금 이것만 가지고도 아, 장관 세컨을 차고 들어간다. 진짜. 너무 아깝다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예, 또 한 분은 또 오셔가지고 우리 선생님이 우리 또 학생들이 그러더라고. 우리 조교 선생님한테 최소 아우디는 선물 받으실 분이 여기 있다고. 아, 오늘 또 <laughs> 오늘 우리 학생분이 오셔가지고 우리 조교 선생님한테, 아유 선생님 이 정도 외모면 아우디 세븐이라 그랬죠? 에이 세븐이라 그랬나? 막 영어로 막 나오더라고. 영어가 막 나왔어요. 그만해. 아, 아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 우리 감독님도 들었잖아. 내가 이제 장관님 세컨 될 것 같다 했더니 이분한테는 어, 최소한 에, 저기 뭐야 <laughs> 그 아우디 럭 에이 세븐이라 그랬나? 막 럭셔리라고 막 영어가 막 나오더라고. 보통 차가 아우디 세븐이면 되는데 아우디에 또 영어가 또 붙어. 막 이렇게 뭐, 어, 그래, 그건 못 알아들었어. 아우디까지 말아. 그만해. <laughs> 자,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 조교사님들 저기 되게 멋있습니다. 오셔서 차만 드셔도 되고요. 아, 같이 에, 제가 허심탄회하게 에, 저랑 대화하시면 좋고요. 항상 안세진이 사교댄스 사랑해 주시고. 예. 그럼 인사할게요. 정식으로. 감사합니다.